찬이 없어 사람만데 찬이 탈모야.
<laughs> 어? 아니야, 이까지만 말할게.
뭐 이 자식아. 뭐 이 자식아.
형 얘기 아니야, 찬이 얘기야.
아 그래? 오케이.
어.
수비팀 승리. 10초 남았습니다.
아다리 안 맞아.
GGGG.
수비팀 승리.
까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계단을
이건 여기.
오멘 계단하다가
그래, 이거면 될 거야.
지하에서 오면
충전이 필요해.
아, 못 잡았어.
감옥 작동.
나왔다. A 많은데?
이거 맞아.
A 둘 다.
A 다 컷, 다 컷, 다 컷. A 다 컷.
끝이야, 끝인 것 같아.
B main 레이즈.
멍청하게.
Mid Z였어.
멘트 잠깐.
Mid 둘 다 있다.
감옥 작동.
Mid 제트랑 둘 다 있어.
Nice.
감옥 작동.
A 아니야.
찾았다. 감옥 작동.
들어왔어. B B B B B 도와줘.
건너나.
뭐야, 여기 있어. 아이. CT, CT, CT.
감정은 없어.
나온다. CT랑 메인 하나씩.
메인 하나, 메인 하나.
CT 하나, 메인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T CT CT.
CT, CT, last CT. Nice.
Nice. 아, 죽을 뻔했네.
B heaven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P 70, last P 70.
계단 주심, 계단 주심, 계단 주심.
이거 CT까지 뛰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색깔이다.
10초 남았습니다.
Nice.
연막 없는데?
Heaven 저지의 석가래 레이나였어. B 석가.
감옥 작동.
B 사이트에도 사이트. 오, A가 바로 오른쪽 저지.
30초 남았습니다.
잘 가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머리 맞다.
나이스. 잘 막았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지다.
저지다.
그림자 소환.
까비.
까비. 까비.
거기 좀 괜찮다 않냐? 그 블랙홀 안속 좀 괜찮지 않나? 안락하던데. 내가 자주 들어갔다 왔거든. 안락하더라.
아이고, 설치. 정확한.
저리 비켜!
저거다.
감옥 작동.
나 이거 삐팅 중.
재장전 중.
팝콘. 둘이야, 은찬아. 한 명 흘려야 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ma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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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in 나왔어.
꼭 다시 만나러 갈게.
아우,
처리 완료. 감옥 작동.
레이나 스파이크 들었다, 너.
백도 오빠 조심. 아, 이거 선 넘지. 왼쪽에 있는 거 아니야? 아직 백도 있는 거 아니야?
감옥 작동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진짜 아까리 씨발 이거 너무 좋다.
아, 얘 없구나.
뒤에 있어, 뒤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너가 오픈데, 이제? 너가 따는 거야.
한 번 막았으니.
개 긴장되네.
파티를 열어볼까? 폭탄 간다.
와! <laughs> 너무 급하게 샀어.
아이고.
아, 이거 언제 한번 쓰자가 문제야, 그냥. 저거 왜 말하냐고, 자꾸. 알아서 하기 좀 냅두지. 궁을 자기 맘대로 써야 되니까 시키는 대로 쓰니까.
헤븐 올라간다.
레이즈 마이너스 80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카메라 작동 중지.
올라온다.
깔끔하군. 감옥 작동.
석가래 있는 것 같아.
석가래? 없는데? 뭐야, 다 빠진 거야?
시야를 훔쳐주지.
먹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기둥 뒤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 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 이 정도는 껌이지.
나이스. 나이스, 뭐야?
클럿!
보잘것없는 복제품들 주지.
와, 바이브.
와! 제트랑 레이즈 110, 아, 50씩 깠어. 50, 60.
다물어.
좋아요.
10초 남았습니다.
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
나비. 이거 어디까지 해야 돼?
교대.
아, 나 뭐야, 누구야?
아.
범인, 야, 인포 누구냐?
과연! 불멸3! Yes!
걔 들어가.
아.
야, 이거 왜 안 보이냐, 이거.
야, 이거 왜 안 보이냐, 얘네?